아내의 모교에 온 소감이 어떤가요?
저 육수 저것도 좀 넣었어.
한마디 하세요.
안녕. 어?
주세요. 도서를 가져왔습니다.
도서관도 드라이브 스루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대출구에서 도서를 수령하시고 수령 확인 대출이 완료되었습니다.
예약한 도서를 운전석에서 빌립니다.
단야 계산일을 확인해 주시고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가 참 많이 내리는 주말입니다.
고기 엄청 많이 나와.
지인을 만나 고기도 구워 먹고요. 평화로운 일요일 오전의 풍경입니다. 에어비앤비에 놀러 온 것만 같아요. 창밖의 여유가 참 좋습니다. 제가 바라던 삶의 모습이에요. 이사가면 풍경이 잘 보이는 곳에 1인용 소파를 꼭 놓을 거예요. 이 집처럼 꾸며놓고 싶다. 아내의 모교에 온 소감이 어떤가요?
아, 그렇구나.
왜 그렇죠?
혜진이도 별 감정이 없기 때문에. <laughs>
본인의 모교에 아내가 갔을 때는 어땠나요?
안, 그다지 크게 감정이 없어가지고.
벚꽃 구경 갔을 때 어땠나요?
좀 아쉬운?
왜요?
같이 못 걸어서.
지금 걸을까요?
아니. 지금은 어제 무리해서 귀찮아.
안녕. 요즘 유행하는 릴스 춤도 춥니다. 이제는 남편이 더 적극적으로 추자고 해요.
저 육수 저것도 좀 넣었어. 여보가 그때 경상에서 가져온 건가?
엄마가 주신 거?
어머니 주셨는지 모르겠는데 저 육수 내는 건데.
미어캣을 키우면 택배를 자동으로 뜯어준답니다. 도서관에서도 짬을 내어 춤을 춥니다. 저녁엔 산오징어가 땡겨서 산오징어를 먹으러 왔어요. 같이 걸어가는 길도 즐거워. 박스에 들어간 럼터미. 회사에서 갑오징어를 사왔어요. 뭉티기랑 먹으니까 꿀맛. 아침부터 호화로운 오징어 짬뽕 라면. 어버이날이 다가오기도 하고 겸사겸사 부모님과 아구찜을 먹으러 왔어요. 어버이날 선물로 과자를 고르고 계시는 아빠. 아, 신중합니다.
되었다.
한마디 하세요.
안녕. 어? 뭐야?
즐거워요, 그냥. 한마디 하세요.
해라. 아,
안녕.
왜 여보 한마디 안 해?
저는 지금 지도하고 있으니까요. 안녕. 지금 뭐 하고 있어요?
혜진이랑 산책 중.
산책 기분이 어떤가요?
Very good.
아주 푸릅니다. 안녕. 혜지 아침밥 이거 뭐야?
응?
산책 다녀와서 아침밥을 만들어준 남편. 엄마가 챙겨주신 김밥을 먹으며 내려갑니다. 찍어야지.
뭐?
여보는 이제 혜지의 사고에 놀라지도 않구나?
응? 예상했으니까.
예상했다고?
어.
주방 와장창.
계란 깨트릴 거라고?
아니, 사고 딱 하는 순간 내가 계란찜 해달라고 해서 계란 깼겠구나. 그랬지 뭐. 작은 건 여보가 먹어. 큰 걸 먹을게.
그래도 간식을 잘 만들었어요. 도서관에서 하루를 마무리하고 집으로 걸어갑니다. 같이 공부도 하고 책도 읽어요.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를 하는구만.
좋아, 좋아.
음.
고즈넉한 어둠이 깔린 도서관 풍경입니다.
응. 바로 보고 있는 거야?
응. 이모가 택배로 떡을 보내줬어요.
대박.
맛이 어떤가요?
진짜 맛있어. 와, 치즈로 떡 하니까 맛있네.
이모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이거 잘 먹을게요.
이모 맛있어요. 책을 구입하러 왔습니다. 남편이랑 같이 자격증 하나를 딸 거예요. 우리 같이 공부해서 부자 되자. 오늘도 로봇 청소기를 타고 노는 럼터미. 회식을 하고요. 럼터미를 안아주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여보 씻으세요.
이제는 아주 자기 장난감이에요. 낭창하구만. 로션도 바르고 피부 관리도 하면서 이번 주도 마무리.